왔다 왔다.
지금.
새끼 왔다. 새끼 왔다.
보낼게 그냥. 위에만 안 올라오면 돼.
바로 올라가는 거 아니냐 걔네들? 고지 점령한다고?
야, 왔어!
야, 올라왔네.
아!
나 죽었어.
올라왔어. 너가 죽여, 너가 죽여. 어, 너가 죽여.
내려갔어, 내려갔어, 내려갔어.
맞다. 죽이면 죽이면 되겠다. 너가 죽이면 돼. 내 거 먹는 거.
150m 될라나 여기?
될 거, 돼, 돼, 돼. 좋아.
죽였냐?
엎드렸다, 엎드렸다. 죽여, 죽여, 죽여. 너가 죽여. 뭐야, 죽었어?
죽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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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였어.
한 명 더 있다, 한 명 더 있다. 걔.
응, 나 stack 쌓였어, stack 쌓였어. Thank you.
아, 그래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아.
어, 굴다리, 굴다리.
쇼라인이 아니고.
어디?
굴다리 위.
Holy shit.
죽여, 죽여. 제시부터 죽여.
다운! 어, 달리. 내 주변 걷는 소리. 너야?
어느 쪽? 나 아닌데?
풀숲, 풀숲.
나 아니야.
앞에네, 앞에.
오케이, 확인, 확인.
정확히 어디?
굴다리 쪽으로 달린다, 얘. 파커 쪽. 아, 오케이.
털렸는데? 누가 먹었네.
아, 그 새끼가 먹었네. 빨리 쫓아갈걸. 아씨.
풀템인 것 같. 아, 저기 앞에 간다. 앞에 간다. 앞에 간다.
어, 저 새끼야, 저 새끼야.
저 새끼 죽여!
다리 맞췄어. 다리 맞췄어.
도둑 잡아라.
아, 나 쏴줄 수가 없다.
죽었다 죽었다 죽었다.
오케이.
씨발년.
Nice.
<laughs> 어딜 먹고 도망가 미친놈이.
어딜 새끼가, 어?
<laughs>
어딜.
어, nice.
씨발 씨발 씨발.
어, 들어왔다.
빨리 마커부터 칠해.
여기 어디 있지? 유리 창고에 있나?
어, 저 앞에 보이는 저거야.
저 건물?
어.
아, 맞네, 맞네.
그러니까.
오.
Thank you.
이거 내가 부숴버리면 되나?
갈까? 가자. 어, 뭐야?
Scav 다운, scav, scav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저게 왜 안 죽어? 죽었다.
나 마크 한 개 더 하고 올게.
어디로 가는데?
우측으로. 아까 나갔던데 미남이네.
아, 오케이, 나가는 거 너 확인. 나 펜스에 붙어서 쇼커 쪽으로 갈게.
이 올까 바로 밑에 있는 것 같은데?
어, 그래? 어어.
다리.
야, 개 많아, 개 많아.
개 많다고?
올까가 아니야.
Hi.
컨테이너, 컨테이너 쪽. 그러니까 우리 퀘스트 하는 데 있잖아, 퀘스트. 거기 존나 많아, 지금.
몇 명, 몇 명?
셋, 셋, 셋. 적어도 셋.
어? 퀘스트 한 데가 어디야?
컨테이너 있잖아, 컨테이너. 수류탄 계속 던지네. 그만 던져, 이 새끼들아.
나 근데 지금
퀘스트 하는데?
어.
저 어디야?
하나 죽였어, 하나 죽였어.
차 뒤에 너야?
어, 차 뒤에 나야.
오케이, 확인. 어, 스브드, 스브드.
하나 다운, 하나 다운, 하나 다운.
너 죽었어. 어, 다 죽였어, 그러면. 저거 너고. 야, 다 잡았네.
끝이네, 끝이네.
야호!
야, 치료해라, 치료해라.
아, 너.
야, 아다르.
와, 나 뚝배기가 나 살려줬어.
오, 뭐냐고. 수술킷 있는 사람 하나만. 양팔 나갔다, 양팔. 씨.
나 소주캔 안 들고 다녀서.
수술킷이 보이는구나.
어?
<laughs> 수술킷이 보이는구나.
뭐라고?
쉣.
자.
Thank you.
고마워.
나 아니야, 나 아니야.
안녕.
야, 빨리 줘.
<laughs>
양팔 나갔어, 양팔.
어.
내가 먹으라는 거지?
아, 바깥에 있다. 야, 주유소에서 scav 소리?
잡으러 가자.
나 한 마리만 잡으면 퀘스트 끝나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여기 공터 있다, 공터 있다.
잡아, 잡아. 일단 너도 잡아. 너도 어차피 필요하잖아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컷.
너 뭐야? 아, 오케이. 오오오오. 주유소 뒤쪽이구나.
잡으라고. 주유소, 너 어디야?
나 주유소.
아, 주유소 안에 있다, 안에. 1층, 바로 밖.
어.
어.
잡았다. 나 끝났어, 퍼니셔.
잡았다. 오우.
나머지 너가 다 잡아, 이제.
오케이. 뭐 좀 잡았니?
아니?
이 밑에 이거 뭐야, 얘?
그대로야 죽인 거. 가방 건네지 마, 씨발려나.
아, 가. <laughs> 이 새끼.
톳!
반판 돌릴까?
그러자.
씨발 야바인가? 이거구만.
당신은 저의 것을 골랐습니다.
<laughs>
<laughs>
러프에 막 사운드 났었거든? 뒤졌나 애들? 스케이브한테 뒤진 거 같아.
그러니까 너무 조용한데? 이 뭐 죽어있네, 누구? 저게 scav 죽어있고. 사람 아니냐? 여기 죽어있는 거면? 여기도 사람이고.
어?
여기 다 죽어있는데?
야, 다 죽었는데? 뭐야? 여기 존나 죽었어 여기 사람.
그러니까 이거 뭐야, 여기서 무슨 일이 있던 거지?
뭐야? 야, 독특하게 해봐.
20레벨 헌터.
얘 누구야? 어, 먹자고?
아, 얘들 다 맞네. 얘들 서로 다 러브 킬 했어.
<laughs>
아싸.
얌얌.
와, <laughs> 3명 러브 샷 실화냐고.
스마니.
아, 씨, 나한테 와야지 이 새끼들. 왜 여기서 죽고 지랄이야.
<laughs>
아, 나와버렸어.
발작하자, 발작.
그래.
발짝. 부셔 그냥.
해, 빨리 때려, 빨리 때려, 빨리 때려. 발. 빨리 때려.
됐어, 됐어.
오케이.
세 대씩 때리자, 세 대씩.
아이씨.
헤드가 자신이 헤드가 없다. 일로 와.
여기 어디야?
자, LGSH.
미친. 수복팔 뭐야 씨발 왜 들고 왔어.
아, 리조트 가깝긴
야, 바로 가야지 이거. 야, 망설일
이거 가야지.
한데
필요가 없어 얘들아. 여기는.
뭐? 스모커 왜 들고 왔냐고? 당연히 설치하러 왔지.
설치하러 왔다.
와, 저길 들어가네.
얼마나 궁하면.
가야지.
나
우리 306 가야 돼.
306.
310키 하나 있다.
아, 랜드리스. 어디야, 랜드리스.
306에 왜, 그 나가서 그 박스 뒤져, 박스.
외부.
아, 여기 있다. 오케이, 챙겼어.
Vitality 올리고 싶은 분.
지금은 아니야.
걔 때리고 싶다는 소리 아니야? 멀어 멀어 멀어.
<laughs> 쉣. <laughs> 재롱잔치 뭐냐고.
나 2층 내려간다?
우리도 2층 내려가자.
그래. 여기 다시 216호 여기 여기.
옆에 털고 있네.
야.
퀘스트, 퀘스트.
여기야 이거.
BT.
먹었다 먹었다.
오케이, 나도 먹었어.
여기야.
뭐가?
여기.
먹었대, 먹었대.
먹었다니까.
먹었어? 난 또 병신이라서 못 찾는 줄.
저 You what? 이에요.
DVD 뱉는 거 보소.
<laughs> 야동 들어있으니 쓰라고.
셋.
306호, 303호. 레덱.
오, 와!
오.
안 죽었어.
다운?
안 죽었어 안 죽었어. 잡으라 뭐야?
안 죽었어. 아, 죽었다. 얘 죽었다. 와, 얘 뭐야. 멍하니 있었길래 넌 줄 알았어.
죽었어 죽었어?
죽었어, 죽었어.
사람?
와, 놀래라.
사람, 사람.
와, 이 씨발 뭐야?
아, 놀래라, 씨발.
AVS였는데 AVS.
야, 맞은 사람 있냐? 나 한 대도 안 맞았어.
나 없어.
와, 나 한 대도 안 맞았는데, 리얼?
나도. <laughs>
아까 웅장한 소리가 나던데?
쟤, 뭘 쓴 거야, 쟤는?
쟤도
<laughs> 16. 내가 죽였군. 냠냠.
또?
3층, 3층.
우리 dead scav 방 306인가 여기?
이제 내려가자.
오!
지하로. 왜? 나야, 우리야, 우리.
왜?
아, 그게 아니라,
나도 있어. 뛰는 거 나
왜? 레이저?
버그야. 나 방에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여, 갑자기.
투명핵이냐?
우리 3층 중앙 계단에 있어? 어, 뭐야?
어?
오!
총알
어, 뭐야? 총알 박혔는데.
갑시다.
Red keycard 안 찍냐?
믿겠냐? 믿으니까 배신 당하는 것이야. 시니커즈나 먹어라. 냠.
절대 없지.
어?
나오긴 하냐?
씨발 소프 나왔는데 왜 못 주워?
그거 아니야, 그거. 젠이야, 젠 그거 그냥.
씨발?
젠 오브젝트야.
철 밟는 건 누구야? 있으면 다행이야.
아저씨 뭐해? 여기 뭐 하는 거야, <laughs> 있어.
씨발?
사이좋게 비누 줍고 있네. 어우 쉣.
어, 저격 scav 있다.
여기 또 보여?
쳐다보네.
뭐야?
보여, 보여, 보여. 다운.
나 왜?
오오오오. 니가 쏘는 거 나 옆에 지나가는 것처럼 소리 들려.
어이 씨발 깜짝 놀랐네.
나도 깜짝 놀랐어. 씨. 진짜 다른 애가 쏜 거 아니겠지, 근데?
오 씨발.
아, 있네. 쏘는 거였네.
오오오. 야 scav 색정률 씨발 이거 실화야?
아, 내 scav 같은데?
Scav야?
어. 아 여길 쏜다고?
어딨어?
사람 다 어디 갔냐?
VPO?
호박죽.
코박 하면, 코박 죽이면 죽여야 되는데, 야, 죽여주자.
야야야.
죽이고 싶네.
봤으면 김치통 열어야 돼.
어디 있는데?
열려있네.
언덕 위에 있는 거 누구냐 지금?
열려있네?
나.
너? 아니 씨발년아, 니가 털었냐고.
아니 아니 아니잖아.
아니?
아니 나가자 그냥.
나가자, 나가자. 앞에 나야.
난 나갈 거야.
마을에서 오는 거 나야.
오케이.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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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 <laughs>
야. 와, 이씨. 아이씨.